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creation, 창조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두 번째 conscience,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또 Christ, 예수 크리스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Through through 그리고 그분을 아는 그런 크리스천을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하시는 건 뭡니까 확실하게 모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수 있는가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So Christ is the life giver and Christ is the life changer. 바로 하나님 그 그리스도자, 그리스도는 생명을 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또 생명을 바꾸시는 삶을 바꾸시는 life c h 이시기도 합니다. What does it take to change a man from to 여러분, 우리 중심에서 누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어떻게 그러한 일이 그런 바뀜이 가능하겠습니까? It takes the power of God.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뭡니까? 바로, 우리는 쇠하고 그분이 흥하게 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진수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를 변화시키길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Humility, face face him, sense, full, 바로 그분하고 여러분이 대면은 초점을 맞추면서 얼굴과 얼굴을 대고 살아갈 때그 삶을 우리가 그 생명을 받게 되고 드디어 그 삶이 우리가 살기를 기뻐하는 그런 삶을 그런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